곽평화 목사의 행복을 찾아서.
이탈리아 피렌체의 시청 앞 시뇨리아 광장에 세워진 거대한 다윗상이 있습니다. 미켈란젤로가 천오백일 년 오월 공화정이 수립된 이탈리아 피렌체로 돌아온 뒤 그해 팔월부터 새로운 도시를 위한 예술작품이 천오백사 년 구월 팔일에 공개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비드상이었습니다. 다비드 조각상은 국가의 영광을 상징하는 작품이 되었습니다. 다비드상은 천팔백칠십삼 년 피렌체의 아카데미 미술관으로 옮겨졌으며 원래의 자리에는 복제본이 세워졌습니다. 미켈란젤로의 조각상을 위해 피렌체시에서 제공한 오 점 오 미터의 거대한 대리석은 피렌체의 작업장에 사십 년 가까이 방치되었던 돌이었습니다. 이 대리석은 미켈란젤로가 태어나기 전에 채색된 것이었습니다. 이 대리석은 그동안 여러 예술가들에게 맡겨졌지만 이 돌로 무엇을 만들어야 할지 결정하지 못해 포기했습니다. 심지어 미켈란젤로와 같은 시대의 유명한 예술가 레오나르도 다빈치까지도 역시 포기했습니다. 미켈란젤로가 다비드상이 될 이 대리석 조각에 달라붙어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마침 근처를 지나던 어린 소녀가 작업실로 들어와 미켈란젤로에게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질문했습니다. 그 소녀는 왜 그렇게 힘들게 돌을 두드리느냐고 물었습니다. 꼬마야, 이 바위 안에는 천사가 들어있단다. 나는 지금 잠자는 천사를 깨워 자유롭게 해주는 중이야. 미켈란젤로는 바위 같은 거대한 대리석 안에 갇혀있는 천사를 본 것입니다. 조각하기 전에 돌멩이 속에 있는 천사는 아무에게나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미켈란젤로의 조각 다비드상은 의도적으로 골리앗을 죽이기 직전에 돌멩이를 매달은 끈을 쥔 왼손을 어깨에 얹고 적을 노려보며 준비하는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비록 거인 골리앗보다 덩치는 작지만 믿음의 눈이 큰 다윗의 잠재력의 위대함을 나타내고자 했습니다. 머리와 손이 유달리 큰 다비드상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이유는 다윗을 통해 인간의 내면에 도사린 잠재력이 발휘될 때 인간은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고 마침내 꿈을 이룰 수 있다는 믿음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상을 깎은 대리석은 수많은 조각가들에게는 아무 쓸모없는 큰 바위 같은 돌덩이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미켈란젤로는 나는 대리석 속에 갇힌 천사를 보았고 그가 차가운 돌 속에서 풀려날 때까지 돌을 깎았다고 했습니다. 영감을 받은 위대한 예술가의 눈에 돌덩이 속에서 천사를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각 사람에게 비전과 목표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가장 힘든 포로 시대에 끌려간 다니엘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위대한 정치인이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 노예로 팔려간 요셉은 절망 속에서 하나님의 함께하신 형통함이 있었습니다. 요셉을 통해 민족을 구원한 하나님의 걸작품이 만들어졌습니다. 우리 인생사에서 이해할 수 없이 감당하기 힘든 일이 일어난다면 하나님이 걸작품을 만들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가장 위대한 예술가이십니다. 우리의 내면에 숨어있는 천사를 바라보면서 힘들게 돌을 두드리며 살을 떼어내는 고통으로 우리를 다듬어가고 있을 것입니다. 현실의 어려움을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소망 중에 태어날 나의 걸작품을 오늘도 기대하면서 열심히 살아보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카고 언약장로교회 협동목사이신 곽평화 목사의 행복을 찾아서였습니다.